지난 시간에 연명의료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이 법이 이름은 굉장히 긴데 줄여서 연명의료 결정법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연명의료에 관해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명의료를 끝까지 하겠다, 아니면 하나도 하지 않겠다, 아니면 일부는 의학적 판단에 따라서 하겠다. 이걸 결정해야 되는데, 이런 결정에 관해서 큰 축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의학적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환자의 상태가 의학적으로 회복 불가능한 상태, 그게 전제 조건이고요. 또 하나는 환자의 뜻이 어떠했느냐가 두 번째 축입니다. 이 두 가지 축으로 이 결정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간혹 어떤 언론에서는 이제 환자가 원하면 인공호흡기 뗄 수 있다, 이런 자극적인 그런 헤드라인을 뽑기도 하는데, 그런데 어떤 경우라도 인공호흡기를 떼어달라고 그런다고 해서 의사가 인공호흡기를 떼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환자의 뜻이라고 했는데, 환자의 뜻을 누가 객관적으로 입증을 하려면 본인이 만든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해두면, 아니면 꽁꽁 감춰둔 내 일기에만 적어둔다면, 그러면 그거는 객관적으로 본인의 뜻을 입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라는 서식이 있습니다. 이때 사전은 죽기 전이라는 뜻이 아니라 미리 그런 뜻이 일사자를 씁니다. 그래서 연명의료에 관해서 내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미리 작성해 두는 겁니다. 이거는 대개 이제 건강할 때 아직 무슨 그렇게 크게 중한 병이나 크게 다치지 않은 상태에서 작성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무슨 자기의 인적 사항이나 이런 걸 다 적게 되고, 호스피스 완화 의료에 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다, 또는 연명의료에 관해서는 어떻게 하겠다는 자기 뜻을 밝혀두는 겁니다. 한번 서류를 작성하면 바꿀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수백 번 바꿔도 되고 아니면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걸 작성해두면 저걸 누가 보관하겠습니까? 어디다 꽁꽁 감춰놓으면 나중에 찾을 수가 없지 않아요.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는 저걸 등록기관에서 국립연명의료관리센터에다가 전자문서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센터에 있는 서버에 등록한 사람들 모든 서류가 저장돼 있다가 예컨대 필요하면 내 상태가 나빠졌을 때 의료기관에서 주민등록번호나 이런 걸 치면 화면에 뜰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했다고 해서 뭐 반드시 그걸 그대로 따라야 되는 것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자가 회복 가능성이 없다는 게 의학적으로 판단이 돼야 되는데 독립된 두 사람의 의사가 따로따로 판단하게 그렇게 해서 오진이 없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의 전제 조건은 뭐냐면 의사가 보기에 회복 가능성이 분명히 없어야 됩니다. 이 진단은 너무 늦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늦게 하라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연명의료 결정 제도는요, 이미 작성해 놓은 연명의료 계획서가 있다든지 아니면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를 전에 작성해 놓은 게 있다든지 하는 걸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만일 그게 있으면, 연명의료 계획서가 있으면 그건 확실한 본인의 뜻이고요. 이 연명의료 계획서는 환자가 의사가 설명한 걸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상태면, 즉 의사결정 능력이 있으면 담당 의사가 환자에게 지금 당신 병이 무엇이고 진단이 뭐고 어느 정도 심한 상태고 앞으로 어떤 치료를 할 것인데 그 치료의 효과는 어느 정도고 또는 치료가 안 될 가능성은 어느 정도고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만약 연명의료를 해야 될 상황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물어서 그 뜻을 적어 놓는 것을 연명의료 계획서라고 부릅니다. 이 연명의료 계획서는 건강할 때 작성하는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와 달리 당해 질환이 걸려 있고 그 병의 말기 상태에 들어갔을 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의사가 작성합니다. 의사가 환자한테 물어보고, 물론 환자가 사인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미 환자가 의사결정 능력이 없습니다. 의식을 잃었거나 아니면 오래 정신질환을 앓았거나 아니면 미성년자, 어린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본인의 뜻을 확인할 수 없거나 본인의 뜻이 제대로 반영될 수 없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이럴 때는 누가 대신 해주거나 아니면 이 사람의 뜻이 무엇이었는지를 추정할 수 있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지금은 의식을 잃었지만 예전에 작성해놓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있다든지 아니면 우리 아버지는 전에 친구분 문병을 갔다 와서 야, 그거 인공호흡기 달고 있는 상태 나는 그거 싫다라고 얘기했다든지 아니면 일기장에 뭐라고 써놨다든지 드라마를 보면서 저런 거 나 원치 않는다고 얘기했다든지 하는 것을 가족 두 사람이 일관된 진술을 하면 아, 이 환자분이 지금 본인의 뜻을 얘기하지는 못하지만 추정컨대 환자 본인은 연명의료를 원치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나마도 전에 무슨 얘기를 한 적이 없대거나 갑자기 정신을 잃었다거나 미성년자, 어린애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럴 때는 누군가가 그 환자에게 가장 이로운 게 무엇이겠는지를 대신 판단해 줘야 됩니다. 외국의 사례에서 보면은 예컨대 무슨 그 대리인을 지정해 준다든지 아니면 후견인이 결정을 대신해 주든지 그럴 수가 있는데, 우리 법은 오로지 가족만 대신 결정해 줄 수 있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미성년자면 친권자, 부모가 되겠죠. 친권자가 대신 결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결정 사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도 지금 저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뭐냐면, 독거노인이라든지 혼자 사신 분이라든지 또는 그 가족과 오래전에 헤어진 분들, 이런 분들 중에는 성직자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분들이 아무런 의사 표시가 없이 의식이 없는 상태가 됐으면 과연 오래전에 가족과 헤어진 성직자의 가족들이 이분의 뜻을 제대로 반영할 수 있을까? 오히려 동반 성직자들이 오히려 그 뜻을 대신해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는 저희가 겪은 사례 중에는 예컨대 가족관계증명서를 가지고 오라고 해서 보니까 끝까지 병을 간호하던 분은 사실은 사실혼 관계였고 법률상 가족은 15년 전에 헤어진 분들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가족의 판단이 더 중요할 것이냐, 외국인은 어떻게 할 것이냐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현재는 가족이 전원이 합의를 하면 이 환자분에 관해서 가장 최선의 이익을 대신 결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환자의 가족에도 또 법에서는 정해놓은 바가 있는데요. 가족이면 삼촌도 되는가? 할아버지는 되는가? 손자는 되는가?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법은 배우자와 직계 존속, 직계 비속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직계 존속, 비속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도 다 들어가는데 이게 현재의 가족 상태가 핵가족화가 되고 또 가족이 자꾸 작아져서 요거는 현재 국회에서 개정안을 냈습니다. 그래서 가족을 배우자하고 부모, 자식, 물론 다 성인이어야 됩니다. 그렇게만 한정하는 개정안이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범위를 줄이는데, 그렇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가족이 없는 분이거나 가족과 오래전에 헤어진 분이거나 아니면 아주 혼자 사시는 분, 또는 드물지만 어느 분의 아드님이시죠 라고 전화하면은 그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그러고 전화를 끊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이 난제입니다. 요컨대 연명의료 결정 제도에서 가장 큰 축은 환자가 회복 불가능한 상태라는 확실한 의학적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환자가 연명의료를 원하는지 원치 않은지 하는 환자의 뜻, 환자의 자기 결정권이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 그걸 통해서 환자의 자기 결정을 존중하고 최선의 이익을 보장하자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학생 때 또는 그 레지던트 때 보면 그 당시만 해도 어떤 상황이었느냐면 의사들은 자기가 환자한테 뭐 특별히 해줄 게 없으면, 의학적으로 해줄 게 없으면 잘 들여다보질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만나면 아, 좋다, 뭐 어제보다 상태가 괜찮다, 식욕은 어떠냐, 뭐 이런 의례적인 얘기를 하지 구체적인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암에 걸리면 의사가 환자는 나가라 그러고 환자 가족만 불러서 암을 통보해요. 그러면 정작 환자 당사자는 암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때로는 거짓말로 얘기하는 걸 그대로 믿고 지내고 의사하고 환자 가족들은 알면서 불안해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암 진단이 내려지면 즉시 환자한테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죽음에 관해서 어떤 말기 상태가 되면 이젠 환자한테 얘기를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도 자기의 삶을 마무리할 시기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욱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됐을 때 환자에게 준비할 수 있도록 또는 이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해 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굉장히 좀 법적인 부분 그리고 의학적인 부분, 복잡한 내용들이 많은데 저희들이 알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네,
연명의료 여부 결정이 사실 환자 본인에게도 그렇고 가족들에게도 그렇고 이게 절대 쉬운 결정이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 원장님께서는 의학자나 공직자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가장으로서 이 연명의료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저는 의학적으로 판단해서 필요한 것이면 필요한 것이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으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한테. 그런데 만일 이거는 전혀 회복 가능성이 없는데 단순히 생각이 정리가 안 돼서 그냥 인공호흡기를 달아놓고 있고 여러 가지 줄 매달아 놓고 이런 상태라면 저는 절대 원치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법에서 규정하는 것은 연명의료를 하라 마라가 아닙니다. 무의미한 연명의료를 내가 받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네, 그 부분 한 가지 확실히 해두고요. 자, 오늘 강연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 생기셨으면 손 들어주시죠. 네, 질문해 주시죠.
네, 연명의료를 중지할 때 여러 단계의 기준과 또 장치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혹시 이 제도에 부작용이 있지는 않을지 궁금합니다.
예, 이 제도를 만들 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자칫 이것이 생명 경시 풍조를 조장하는 게 아니겠는가, 또는 이걸로 인해서 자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생을 마감하겠다는 사람을 도와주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법은 전 세계에서 아마 가장 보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우 어렵게 까다롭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개선할 수 있는 제도는 조금씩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아까 가족의 범위를, 사실은 그 사례는 28살짜리 젊은이가 교통사고로 이제 사망하게 됐는데 아무 얘기를 안 해놨죠. 그런데 이제 회복 가능성이 없어서 연명의료를 계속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가족 전원이 필요했잖아요. 그런데 90살 넘은 할머니가 치매로 요양병원에 있었어요. 그 할머니의 동의를 얻을 수가 있느냐, 이게 현실적으로 정말 필요한 거냐 하는 그런 사례가 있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서 아, 이건 좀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개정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죠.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고자 한다면 어디에서 작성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애초에는 이런 주장도 있었어요. 그냥 컴퓨터에 서식을 올려놓고 누구나 쉽게 다운받아서 거기다 작성을 해서 그리고 어디로 보내면 받아주자, 그렇게 그런 주장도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생명과 관련된 일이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듣지 않고 그냥 함부로 결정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해서 저희가 전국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그 등록하는 절차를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을 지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전국에 186군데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는 건강보험공단이 들어가 있어서 그 지사를 다 합하면 한 400, 500군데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포털에 들어오면 각 지역에 어디에서 받을 수 있는지를 다 열거해 놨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의문도 한 가지 드는데요, 원장님. 그 사전 의료 의향서를 내가 만약에 건강할 때 작성을 하고 싶다, 어떤 뜻을 정했다.
의향서. 네. 네.
나중에 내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나를 걱정해주고 옆에 있어줄 가족들과 한번 미리 나의 뜻을 상의를 해보고 동의하고 작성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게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공개할 것인지 말지도 본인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가족 관계에서는 그런 걸 적어놓은 게 알려지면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족한테 공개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른 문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여러분의 궁금증에 친절하고 상세하게 답을 해주셨는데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회가 거듭될수록 삶이란 무엇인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또 그 두 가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런 데 대한 우리의 사고가 조금씩 깊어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인간답게 존엄하게 죽을 수 있는 권리, 다음 시간 마지막 강연도 기대하면서 우리 힘찬 외침과 함께 2강을 접겠습니다. 생각의 탄생! 고맙습니다.